장기렌트 즉시출고 차량 안내 드리겠습니다. 카니발 사 세대 이십이 년형이고요. 디젤 엔진 이 점 이, 그리고 구인승입니다. 등급은 노블레스고요. 뭐 색상은 요거 말고도 있으니까 제가 같이 리스트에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선택 옵션으로 스타일, 컴포트, 내비, 그리고 모니터링 팩, 요렇게 네 가지 선택 옵션 추가되어 있고요. 총 사천백구십오만 원짜리 차량입니다. 그리고 계약 기간은 기본적으로 제가 사십팔 개월, 그리고 만기 연장 자유선택, 자가정비, 보증금 선수금 없는 조건으로 뽑아봤고요. 그리고 연 이만 킬로, 그러니까 사 년 계약이니까 총 팔만 킬로죠. 팔만 킬로로 이제 주행 하시면 되고요. 뭐 요런 조건은 다 변경 가능합니다. 계약 기간도 변경 가능하시고, 뭐 요거는 요즘에 다 만기 선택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딱히 바꾸실 거 없고, 뭐 주행거리가 뭐 무제한 뭐 사만? 삼만 넘어가면 뭐 정비를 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요. 뭐 그렇게 변화를 주시면 되고요. 일단 이 조건으로 들어갔을 때 일단 운전자는 이십육 세고요. 그리고 대물 일억, 자손 일억, 사고 났을 때 자기 차량 면책금 수리할 때 삼십만 원, 요 조건입니다. 부가세 포함해 가지고 육십일만 구천사백십 원, 렌트료는 육십일만 구천사백십 원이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요 해당 조건으로 진행했을 때의 요 가격이고요. 계약 조건이 변경이 되면 렌트료도 조금씩 변동이 있습니다. 일단 이 차량은 알고 계신 것처럼 즉시 출고 차량이기 때문에 대기 없이 바로 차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생산이 다 완료가 돼 있는 거고요. 뭐 네다섯, 네 달, 다섯 달 전에 주문을 미리 해놓은 차량이죠. 요즘은 차량이 아시겠지만은 출고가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렌트 회사에서 미리미리 차량을 발주를 해놓습니다. 그 발주해 놓은 차량들이 생산이 되면 이렇게 즉시 출고 차량으로 고객님한테 판매가 되는 거고요. 요건 이제 렌트 전용 차량이기 때문에 리스로는 계약이 불가하고요. 렌트로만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 참조해 주시고요. 요 옵션 조합 말고 고객님이 찾으시는 또 카니발 리스트가 있을 거예요. 아, 나는 노블레스 등급 말고 뭐 다른 등급의 뭐 다른 옵션, 아니 뭐 다른 색상 차량을 찾고 있다. 근데 그거를 주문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즉시 출고할 수 있는 차량, 빠르게 받을 수 있는 차량을 찾고 있다. 미리미리 연락 주십시오. 고객님이 이제 어떤 차량을 원하시는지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은 그 차량, 유사한 차량들을 제가 즉시 출고 차량, 바로 출고될 수 있는 리스트가 올라올 때마다 고객님한테 연락을 드립니다. 그러면 그 차량들이 마음에 든다. 그러면 바로 심사를 보고요.
요 차량이 있는 거를 이제 배정을 받으려면 심사 승인이 돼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빠르게 심사를 봐서 심사 승인이 된 걸로 이제 계약을 하셔가지고 차량을 인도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빨리 움직여야 이 차량을 받을 수가 있어요. 마음에 드는 차량이 또 언제 나올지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미리 연락을 주셔서 원하시는 차량 종류나 뭐 색상 같은 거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준비해놨다가 즉시 출고 차량 리스트가 뜰 때 바로 연락을 드려서 빠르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차량은 이제 하나캐피탈 물량이기 때문에 하나캐피탈에서 계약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또 네이버 밴드에다가 제가 또 수시로 이 즉시 출고 차량들 리스트를 올리고 있으니까요. 그것도 한번 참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